과거 파멸적인 상승을 이끌었다는 강력한 코인 불장 시그널이 최근 떴습니다. 해시 리본이란 비트코인 채굴자와 채굴 난이도를 나타내는 채굴 해시 rate를 기준으로 만든 지표로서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데요. Hash ribbon buy signal이 뜬 이후 최대 하락률 평균은 마이너스 11%, 최대 상승률 평균은 5378%로서 승률이 매우 높은 지표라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반감기 이후 2020년 7월, 2020년 11월, 2021년 8월 총 3번에 걸쳐서 hash ribbon buy signal이 발생했었고요. 참고로 두 번째 hash ribbon buy signal 이후 alt 시즌이 찾아왔었습니다. 한편 네 번째 반감기 이후에는 24년 7월 그리고 2025년 3월 총 두 번에 걸쳐 hash ribbon buy signal이 발생 중인데요. 역사가 반복된다면 현재는 지금과 비슷하게 alt 시즌은 없다라는 얘기들이 난무했던 2020년 11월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